자, 37번. 자, 일단 사람들이 그 많은 시간을 쓰는데, 자, 뭐 하는데? 상호작용하는데, 많은 시간을 쓰는데. 자, interact는 보통 자동사로 쓰여서 interact with 이렇게 써요. 그래서 미디어와 상호작용하는데 많은 시간을 쓴대. 자, 그러나 that does not mean that 이것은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. 그 앞에 있는 이 that은 지시 대명사고 앞에 문장을 받는 거지. 근데 뒤에 있는 이 that은 명사절 that이지. 됐어? 그래서 앞에 있는 이 문장이 다음과 같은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. 이렇게 된 거야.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뭔가 비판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. 뭐 하기 위한? 그래서 그것을 그 미디어를 분석하고 이해하기 위한 뭔가 비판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야. 내가 핸드폰을 막 하루에 10시간씩 만진다고 해서 뭔가 비판적인 기술이 길러졌다? 이건 아니라는 거지, 이게. 그치? 자, 플러스야, 마이너스야? 마이너스지. 문제지. 그래서 이 글은 문제 및 해결책. 그래서 글의 종류를 알아야지 우리가 이걸 예측할 거 아니야? 그러면 문제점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해결책 이렇게 흘러가겠지, 순서가. 그지? 자, 이제 첫 번째를 볼게. 자, 이 연구가 발견했대. 지금 실험 결과가 나왔네. 그지? 실험 결과 나왔지? 65세 이상의 사람들이 공유하는데 뭘 공유하냐면, 자, seven times as much misinformation. 7배나 더 많은 잘못된 정보를 공유하게 된대, 지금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좀 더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. 소재가 일단 다르지? 얘네. 그다음 지금 found that이니까 뭔가 결과다, 그제? 됐어. 자, 그럼 두 번째로 볼게. 자, 한 가지 그 잘 알려진 연구. 자, 여기서 지금 연구가 처음 나오고 이제 실험 과정, 실험 시작인 거야. 그래서 항상 과정과 결과를 놓고 봤을 때는 결과가 제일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. 그래서 한 연구가 있는데 뭐 어디에서 어쩌저쩌 이런 연구 다 필요 없고, 자, 이 연구가 that 이하를 보여주기를, 자, 뭘 보여주고 있냐면 젊은이들이 쉽게 속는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지. 뭐에서? 잘못된 정보에서. 그럼 지금 문제점 될 수 있겠지? 문제점. 됐어? 자, B번 일단 가능하다, 그제? B번 일단 가능하지? 자, 그 다음 C를 보니까 정부나 아니면은 자, tech 플랫폼이 확실히 어떤 역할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, 어떤 역할이냐면 자기들이 해야 되는 어떤 역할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그 잘못된 정보를 blocking, 차단시키는 역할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. 이거는 문제야, 해결책이야? 해결책인 거지. 그럼 우선순위가 좀 정해졌지? 해결책. 되겠어? 그러면 첫 번째가 될 수 있는 건 뭐다? B가 되겠지? 네?
그러면 이 B의 마지막 문장과 그 다음 단락의 첫 문장이 연결될 거 아니야? 그래서 우리는 B의 마지막 문장을 읽는 거야. 알겠어? 그래서 B의 마지막 문장을 보니까 이러한 약점이 발견이 되지 않는데 그러나 자, 그러나 단지 젊은이들한테만 발견되어지는 건 아닙니다. 이렇게 나온 거라고. 그럼 누구한테로 발견된다? 노인들한테로 발견된다는 거지. 노인 얘기 몇 번에 있었지? A에 있었지? 그러면 문제 1번, 그 다음 노인들 문제, 이게 2번이 되고, 그 다음에 C의 해결책 이렇게 넘어가겠지? 물론 이제 C에서 해결책 주어지고 나서 뒤에 또 however 한 다음에 또 다른 문제를 지금 언급하고는 있어. 알겠지? 순서는 BA, C가 되겠지?